37라운드 주말 경기가 한 경기 빼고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오늘 새벽에 아스날 대 맨유와의 리그 경기가 치러지면서 맨시티의 우승이 결정될 수도 있었는데 아스날은 맨유 원정에서 비교적 약했는데도 이번만큼은 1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기어이 다시 1위로 올라섰습니다. 하베르츠가 박스 안까지 밀고 들어왔는데 맨유 수비수들이 소극적인 수비를 하면서 이내 달려들어온 트로사를 놓치고 정확한 패스가 들어가면서 이른 시간에 골을 넣은 것입니다. 맨유에게도 이 경기는 너무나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맨유가 지난 시즌 첼시처럼 바톤 터치할 수 있는 상황까지 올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컨퍼런스 리그야 뭐 안 나가느니 못하다일 수도 있지만 그 많은 돈을 쏟아붓고도 리그 8위라니, 그리고 이 상황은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남은 두 경기 중에 한 경기가 뉴캐슬과의 순위 경쟁인데 뉴캐슬이 이번 라운드 그나마 덜미를 잡히면서 무승부로 승점을 2점 날린 게 다행이었습니다. 맨유가 뉴캐슬을 잡는다? 글쎄요. 네. 첼시는 오히려 상승세를 타면서 최종 6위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유로파리그 진출이거든요. 네. 그렇게 놀림 당하고도 FA컵, 카라바오컵 높은 순위까지 오르고 리그도 6계단을 껑충 뛰어오르게 될 수 있습니다. 투자 대비 순위는 형편없을지 모르지만 그만큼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레벨이 높기 때문에 언제든 어떤 팀도 순위가 추락할 수도 있는 겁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경질론이 불거져도 매우 당당하더라고요. 자신을 자를 수 없을 거라면서요. 네. 아스날은 다시 리그 1위에 오르면서 전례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한 경기가 남고 맨시티는 두 경기가 남으면서 그 중에 남은 한 경기가 토트넘과의 결전을 남겨놓고 있어서 확률이 적은 걸 알면서도 아스날이 북런던 라이벌 토트넘을 응원해야 하는 황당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하베르츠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대놓고 토트넘의 서포터가 되겠다고 했고 아스날 팬들은 수천 개의 댓글로 토트넘을 응원하겠다고 지지를 선언해버렸습니다. 토트넘 홈구장에 아스날 팬들이 토트넘을 응원하는 진풍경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좀 궁금해서 토트넘 현지 팬들은 아스날의 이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하려나 궁금했는데 아예 어떤 자료도 올라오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전에는 아스날 우승을 볼 바에는 챔스에 오르지 않는 게 낫다라는 코멘트도 본 듯합니다. 토트넘은 매우 자존심 상할 수 있는데 사실 본래 아스날이 라이벌이라고 할 뿐 체급 차이가 나는 게 사실이죠. 과거 커리어도 그렇고 현재 유튜브 구독자 규모도 그렇고 구단 랭킹도 그렇고 선수단 레벨도 그렇고 2% 부족한데 그 2%가 거의 2000%처럼 느껴집니다. 솔직히 북런던 더비 무슨 관심이겠습니까? 손흥민 때문에 응원할 뿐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손흥민은 이미 번리전 이후에 챔스를 포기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엔지 감독은 남은 두 경기 모두 승리하고픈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스날은 토트넘은 맨시티를 쳐부수려고 하기 전에 리버풀을 응원해야 합니다. 아스톤 빌라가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승리해버리면 토트넘은 맨시티전의 승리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곧바로 다음 시즌 준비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은 이미 아스톤빌라와 4점 차기 때문에 한 경기 승리만 해도 토트넘은 4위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동기부여를 살리려면 아스톤빌라 대 리버풀 경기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요. 네. 만약 리버풀이 아스톤빌라를 이기고 토트넘이 아스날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맨시티를 이겨버리면 정말 기대할 수 있는 건 이번 라운드에서도 크리스탈 팰리스가 울버햄튼을 3대1로 손쉽게 제압하면서 결코 만만치 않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아스톤빌라의 마지막 경기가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고 토트넘은 마지막 경기가 꼴찌팀 셰필드이기 때문에 번리전 승리로 챔스 진출 확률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맨시티와의 경기의 중요성을 언급하고 싶진 않습니다. 뭐 토트넘 챔스 가고 아스날이 뭐 브라이튼한테 패배해서 뭐 우승 못하면 되죠. 네. 잠시 리버풀의 상황을 보면 리버풀은 이제 부상자가 3명밖에 없습니다. 센터백 마팁, 본지 오래된 미드필더 알칸타라, 그리고 공격수 조타. 조타가 없는 것은 아쉽긴 하겠지만 앞으로 단 2경기 남은 상황에서 지금의 공격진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리버풀의 전력은 최상급 상황이 된 것입니다. 리버풀의 최대 장점들을 다 살릴 수 있는 거죠. 거기다 클롭 감독을 위한다는 동기부여까지 완벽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스톤빌라와 붙는다? 네. 아스톤빌라는 그에 비해서 8명의 부상자 명단이 올라와 있습니다. 제이콥 램지, 틸레망스 같은 중요 미드필더 자원도 이탈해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에 그리스 원정을 다녀와서 패배에 좌절에다가 여도까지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모로 토트넘에게, 아니, 네, 리버풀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전반기에도 리버풀은 거의 뭐 100% 전력으로 아스톤빌라와 붙어서 3대 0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반다이크만 빠져 있었죠. 아스톤빌라는 리버풀을 상대로 슈팅도 많이 때리지 못했고 점유율도 30%를 겨우 넘겼습니다. 요 상황이 다시 찾아와야 하는 거죠. 그렇다고 마냥 안심할 수 없는 건 아스톤빌라의 에메리 감독이 그동안 홈에서 매우 강한 팀으로 이끌었다는 것이고 이미 컨퍼런스 리그 우승도 물거품된 마당에 수백억이 걸려있는 챔피언스리그 출전을 위해서 사력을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리버풀이 잘해도 3위, 못해도 3위라는 게 더 문제일 수 있겠죠. 네. 내일 새벽 4시인데요. 관심있게 지켜보겠습니다. 토트넘은 번리와의 경기에서 체급 차이는 충분히 나긴 했지만 확실히 뭐 더 높은 레벨의 팀들보다 패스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죽하면 네, 번리와 비슷해 보였을까요? 네. 영국 풋볼런던 소속이자 토트넘 전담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알레스데어 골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다음 시즌에도 그의 계획의 핵심으로 남을 거라는 점을 분명하게 했으며 토트넘은 현재 챔피언스리그 수준의 팀이 아니라고 말했다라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말을 주목했습니다. 그러면서 앤지 감독이 5월 초에 말했던 우리는 변화가 필요하다. 방향을 바꾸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한 방향으로 가다가 다른 방향으로 선회했다. 그렇게 방향을 바꿨는데 기존에 있던 사람들과 같이 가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방향이 바뀌었으니 구성원도 달라져야 한다고 하면서 많은 매체들이 토트넘을 떠난 선수들을 예상하면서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는 두 번의 이적 시장을 보냈고 선수단도 어느 정도 발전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 우리는 아직 우리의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 급격한 변화 이후 모든 사람들이 그 변화에 함께할 거라고 기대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했었기 때문에 떠날 선수들 외에 전술에 맞는 선수들이나 더 레벨이 높은 선수를 데려올 것을 기대하게 했습니다. 로이드 켈리, 토신 아다라비오요, 하피냐 등을 노릴 것으로 전망한다 했는데 하피냐 외에는 이적료로 볼 때는 그렇게 군침 도는 선수들은 아니었습니다. 진짜 손흥민 재계약까지 했는데도 선수 영입 그저 그러면 와, 진짜 언제까지 기적만 바라면서 응원하나요? 언제까지 시즌 초반만 좋다가 후반에 망하는 걸 봐야 하나요? 네. 한 기자는 손흥민을 칭찬하면서 다음 플랜에 손흥민이 포함되어 있냐는 질문을 했는데 앤지 감독은 손흥민이 우리 미래의 일부가 될 거라는 대담한 예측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다. 그렇다. 손흥민은 우리 미래의 일부가 될 것이다 라면서 손흥민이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에서 한 자리를 차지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이 재계약 쪽에 무게를 두는 이유이기도 하죠. 앤지 감독은 냉정하게 우리가 지금 챔피언스리그 수준의 클럽이라고 생각하냐고? 아니다. 그렇지 않다. 우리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챔피언스리그 진출 여부를 떠나 우리의 현재 위치와 우리가 여름 이적 시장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 생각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차라리 좋은 판단이긴 합니다. 토트넘 스쿼드가 셀틱보다 훨씬 나은데 그럼에도 토트넘 스쿼드를 높게 평가해버렸다면 감독으로서 자질도 의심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 면에서 손흥민의 우승컵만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어쩌면 4위가 아니라 5위가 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입니다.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이 개편이 되면서 챔스 팀 3위가 유로파리그 경기를 치르는 일은 없게 되다 보니까 유로파리그에서 B클럽이 거의 없을 상황이고 그러면 토트넘의 우승 확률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4년 전 무리뉴 감독이 유로파리그 얕보다가 사고가 발생했었는데 그런 안일한 대처만 아니면 되겠죠. 뭐래니? 벌써부터 챔스 진출 포기했냐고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리버풀 파이팅! 네. 다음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